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강한 특허를 만드는 이동기변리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지면서도 자칫 잘못 알기 쉬운 해외 특허 출원을 할 수 있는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해외 특허 같은 경우에는 엄격한 출원 시기에 대한 조건이 있어서 이 시기를 놓치면 해외 특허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해외 특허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영상 잘 봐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자, 여러분 우리 특허 단톡방 있는 거 아시죠? 어, 벌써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도 평화롭게 어떤 분께서 해외 특허 관심이 있으셔서 질문 올려주시고 제가 일련의 답을 드리는 과정이었습니다. 제가 어, 이제 해외 특허에서 가장 추천할 만한 프로세스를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해외 특허는 원하시는 분들은 국내 특허 출원 이후에 일 년 이내에 PCT 출원을 하시고 삼십 개월 이내에 해외 개별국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정상적인 프로세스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어, 그로부터 한참 있다가 어떤 분께서 조심스럽게 저한테 질문을 주셨습니다. 제가 정리드린 내용을 보고 국내 출원을 하는 게 특허 등록 후를 의미하는 거죠? 라고 질문 주셔서 아, 이 잘못 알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정색을 하고서 아닙니다. 어, 엄격하게 특허 출원 후입니다. 라는 식으로 정정을 드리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혹시 그 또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도 잘못 알고 계신 분들 있으실까봐 제가 이 영상 주, 준비했으니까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세스는 제가 미리 X라고 잘못된 답이라고 어, 표시를 했죠. 이 프로세스는 정말 잘못된 어, 과정이라서 이렇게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요. 국내에 특허 출원하고 한참 있다가 특허 등록이 되면 그때서부터 일 년 이내에 PCT 출원을 하면 되고, 또 PCT 출원하고 나서 삼십 개월 이내에만 다른 나라의 개별국 진입을 하면 된다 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해외 특허 출원은 이렇게 느슨하게 기간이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으로 어, 해외 특허 출원을 진행하게 되면 해외에서 특허가 모두 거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가 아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 어떤 프로세스가 정상적이냐? 여러분 잘 봐주십시오. 국내에 특허 출원을 하고 나서 특허 등록 여부는 정말 무관하게 상관없이 국내에서 특허 출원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PCT 출원을 해야 합니다. 이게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기본적으로 특허 출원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PCT 출원을 해야 되고, 또 개별국 진입은 PCT 출원일로부터 삼십 개월이 아니라 또 국내 출원일로부터 삼십 개월 이내에 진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좀 빡빡하게 진행이 되어야지만 해외에서 특허 심사를 받았을 때 정상적으로 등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그러기에 여러분들 제일 먼저 중요하게 여기셔야 될 것은 해외 특허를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국내 출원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PCT 출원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아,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국내에서 아직 등록 여부도 결정이 안 됐는데 어떻게 그러면은 그 뭐 뭘 믿고서 해외에다 PCT 출원을 하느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맞습니다. 실제로 그런 약간의 이제 괴리가 있습니다. 국내에서 특허 등록을 받는 데는 어 보통 우리 지금의 경우에는 일 년 이상이 걸립니다. 일 년 이 개월, 삼 개월 걸리는데 일 년 이내에 출원하는 날부터 일 년 이내에 PCT 출원하는데 등록도 아직 안 되는데 뭐 PCT 출원까지 했는데 등록 거절되면 어떡합니까? 뭐 이런 불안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저도 공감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추가로 정, 여러분께 정보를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국내 등록과 해외 출원 관계, 어떻게 하면 그러면 해외 출원을 좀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느냐, 이런 저 좀 절차적으로 안심을 할 수 있는 방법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하나씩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째로는 우리나라에서 특허 등록이 당연히 될 거야 라고 예상을 하고서 PCT 출원을 하는 게 가장 기본적입니다. 어, 보통 개인적으로 출원하시는 경우에는 어, 이런 경우가 조금 아무래도 많이 불안하시겠죠. 하지만 대리인을 통해서 출원을 하시게 된다면 아무래도 어, 등록에 대한 어, 선행기술 조, 어, 조사를 통해서 좀 더 어, 검토를 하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출원은 등록은 될 것이야 라고 예상을 해보면서 위험성은 있지만 PCT를 출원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그래도 나는 좀 더 불안하다. 어, 나는 반드시 해외에서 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어, 해외 특허 출원을 반드시 가야 되는데 기왕이면 좀 더 확실하게 밟고서 진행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국내 특허를 우선 심사를 진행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국내 특허를 우선 심사를 진행하는 데는 어, 그 백만 원 미만의 어떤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 자칫 국내에서 거절이 됐을 때 PCT 비용이 날아가는 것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좀, 어, 안, 좀 안전을 담보한 데는 저 합리적인 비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심사를 통해서 빠르게 국내 특허 등록을 확인하고 나서 피씨, 어, 국내, 어, 우선 심사하면 일 년 이내에 국내 특허 등록이 완료가 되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우선 심사하시고 해외 출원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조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어, 이 경우는 앞서 제가 국내 특허 출원하고 일 년 이내에 PCT 출원을 해야 된다 했지 않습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우선권을 인정받기 위한 프로세스입니다. 그런데 이 우선권을 포기한다면 그냥 피씨티를 별도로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보여드리는 도표에서는 특허 출원하고 나서 특허 등록이 되기 이전, 그런데 십팔 개월 이전에 피씨티를 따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일 년은 지났어요. 일 년은 지났지만 국내에서 미공개된 상태라면 해외 PCT 출원을 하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PCT 출원이 반드시 국내 출원이 기초가 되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국내 특허하고 상관없이 일 년은 지났지만 그냥 PCT 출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PCT 출원 자체가 해외에서는 그냥 기본적인 출원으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어, 장점은 PCT 출원을 한 날로부터 개별국 진입을, 어, 이제 할 수 있는 시기가, 어, 기산되기 때문에 PCT 출원일로부터 삼십 개월의 어떤 개별국 진입의 여유가 생깁니다. 단점은 있죠. 단점은 우선권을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국내 출원한 날로부터 PCT 출원한 날까지 그 시간 간격 동안에 다른 출원이 만약에 개입이 되면 그 출원 때문에 이 PCT 출원이 후출원이 돼서 불리한 심사 결과를 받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어떤 심, 어떤 기술 발전이 아주 빠른 그런 기술 분야가 아니라면 십팔 개월 정도라면 어느 정도는, 어, 선행기술에 의해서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기 때문에 일종의 어떤 위험만 감수한다면 국내 출원하고 국내 특허 등록이, 어, 국내 특허가 공개가 되기 이전이라는 필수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일 년 육 개월, 십팔 개월 되면 고-, 공개가 되기 때문에 그 이전, 또 특허 등록돼서 공개되기 이전이라는 조건을, 어, 조건만 만족을 한다면, 어, PCT 출원을 그냥 과감하게 우선권 없이 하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자체적으로, 어, 해외 출원 기산을 해서 개별국 진입을 하면 됩니다. 뭐 일종의 좀, 어, 이제 플랜 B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어, 뭐 어쨌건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요. 어, 해외 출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어떤 엄격한 기간적인 조건 잘, 어, 숙지를 하시고요. 그래서 뭐 해외 출원 염두에 두신 분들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외 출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또 궁-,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겠고, 또 특허 단톡방 들어오셔가지고 다, 그 활발하게 얘기가 오가고 있으니까 거기 질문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